이렇게 막 섞어가지고요. 하나마나한 길이를 탁 하는 거예요. 그다음에
혼자 섞고 혼자 길이하고 혼자 다 헤쳐먹는구나 야.
그래가지고요. 제가 오늘 선생님을 만약에 오늘 잡겠다 그러면은 선생님은 밑에서 한 장, 제 거는 위에서 한 장. 선생님은 다시 밑에서 한 장, 제 거는 위에서 한 장. 그럼 저한테는 팔 두 개가 떨어져갖고 팔 땡이고요. 선생님은 십하고 구가 떨어지니까 아홉 급밖에 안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네 말은 얘가 구란 말이지?
네.
이거 장인데.
에?
구네?
에이, 그거 맞잖아요.
너 무슨 배가 잡고 싶니?
일 땡이요.
일단 아수라 발발타. 이게 일 어떤 배를 잡고 싶다고?
칠 땡이요.
싸늘하다. 비수가 날아와 가슴에 꽂힌다. 하지만 괜찮다. 밑에서 한 장? 오케이. 위에서 한... 에? 아이, 씨발.
오늘 벌고 싶니?
예.
아주 그냥 부, 부자가 되고 싶니?
네.
자, 그럼 다 같이 따라해볼까? 아수라? 왜 안 따라해?
발, 발, 발발타.
아수라?
발발타.
그렇지, 그렇지. 어, 저 똑같은 저 뭐? 다시.